일로와 일로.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일단 녹화 시작하기 상대 이렐리아고 다리우스 대 이렐리아예요. 아니 다리우스가 아니구나. 모데카이저 스데카이저. 아 이렐이 씨 그 다리우스 밴해가지고 모데카이 선픽했는데 피오라나 갱플이나 올라프 나오잖아? 그럼 진짜 다 째야 돼요 진짜. 그거는 버스도 못 타. 버스도 못 탈 정도로 그 카운터라서 다 째야 돼. 어, 죽겠다. 어, 어, 실화냐? 이래 노플. 야 근데 너 이랩인데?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죽여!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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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laughs> 아이씨. 근데 저거 판테온 서포터인데? 근데 저거 판테온 서포터인데? 와, 판테온이 한 이 분, 삼 분 동안 bottom 버리고 돌아다녔는데 이즈가 씨에스가 더 많냐, 어떡해? 아, 라인 좀 밀었죠. 아, 고통스럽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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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인 좀 밀으라 했지, 새끼야. 으잉? 야, 밀으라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개꿀. 아! 맞지 말았어야 되는데. 죽여. 내 거야, 바비. 따따따따따. 뿡.
또니 이.
난 뭐 믿고 까부는 줄 알았어. 조이가. 조이 같은 챔프 보면은 화가 나. 진짜. 열, 열 불나서 미쳐버릴 것 같아. 꼭 죽여야 돼, 저런 챔프는. 이겼죠? 이겼죠? 질 수가 없죠? 왜 까부는 거야? 개꿀. 원딜이 잘하는 친구인가 보다. 씨에스 저렇게 먹는 게 참. 티어 플레 다이아고. 어, 이겨버렸죠. 모데카이저 Q 쓸 때 이렐리아가 Q 써가지고 뒤로 가가지고 안 맞는 그거를 노리는 그 플레이 너무 뻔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이상한 걸 하려고 하지 얘는? 나 저것도 왜, 왜 하는지 모르겠어. 저런 거 해야지, 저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 이런 거를 해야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디테일 타가지고 딱 갔으면 되는데. 네가 이렇게 갔냐고 자식아. 아니 계속 덤비네.
스르르 뱀처럼. 알지? 스네이크.
아니 왜 아주 그냥 똑같이 하네. 저 지금 엄청 세긴 한데 육 킬 이 대 일 어시 모데카이저보다 십 킬 이 대 삼 어시 조이가 더 세가지고 이거 한타하면 안 돼요. 상대는 바론을 한 거고 용을, 용을 치려고 오는 거야? 쟤네 바론 안 가네?
굉장히 지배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가 이레, <laughs> 이렐이었으면 이거 진짜 쉬운 거거든. 그냥 이렐이 이거 수원 가면은 내가 져요. 그걸 몰라. 아니, 그거를 그거를 지금 구 대 쌀 때 동안 알지를 못해. 정말 답답하다 친구야. 어잉?
탑을
마자라고는 마법사의 최후가 지금 최후밖에 없어. 이게 이렐리아의 최후가 아니고 뭐냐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전사
아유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일로 뽕. 네. 딱 돼.
안녕히 계세요.
일로와. 아, 이건 좀 어딜 뭐 씨. 어? 아이오니아 건재해? 새끼야? 모데카이저가 건재하다 이 자식아. 아니 같은 팀을 위해서라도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전체를 알려주라고? 그건 안 돼. 자기가 깨달아야 진정한 아는 법. 쳐, 쳐, 그거. 일로와. 아니네. 일로와. 아비. 어디가? 알았어. 살려주지 않겠어. Oh my god. 얘 스킬 다 빠졌는데? 우리 쫄 필요가 없는데? 아니 적극적으로 해. 스킬, 스킬 다 빠졌어. 호해. 적극적으로.
병신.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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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Good. 아니, 판테온 탓을 왜 하는 거야. 근데도 못했으면서. 마피아 게임이에요 롤은. 한 게임에 두 가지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리그오브레전드를 할 수 있고 또 다른 게임, 마피아 게임. 옛날에는 진짜 안 이랬는데. 한 시즌 쓰리까지만 했어도 안, 안 이랬는데 진짜. 딜량은 이 등이고요. 받은 피해량은 이 등이네요. 이즈가 잘했다. 역시 이즈한테 명예 준 게 잘했지.